정말 날카롭고 세련됐죠. 심지어 네, 세로 그릴까지 적용돼 있고, 네, 이 열에서 바라본 일 열 전체적인 디자인입니다. 순정 내비 십이 점 삼 인치. 자, 여러분 누구나 다 원하실 거예요. 차가 디자인도 이뻤으면 좋겠어. 당연히 무사고였으면 좋겠어. 그런데 감가까지 많이 돼서 가성비까지 좋았으면 좋겠어. 누구나 원하시는 차죠. 하지만 그런 차 솔직히 찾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누굽니까? 포카리 중고차죠. 자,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그런 차 가져왔습니다. 벤츠의 CLS 차량입니다. 네, 등급은 사오공 포매틱 AMG 라인이고요. 포도어 쿠페 세단이죠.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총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유종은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 차, 와, 연비도 꽤 준수합니다. 리터당 약 십 킬로미터 정도 가고 고속도로에서는 십오까지 지키는, 와우, 연비도 준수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제 위로 올라갑니다. 와우, 그런데 완전 무사고에 렌트 이력까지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 비싸겠죠? 일억 팔백오십만 원이었던 차량입니다. 자, 포카리 중고차가 얼마에 광고할지 기대하시죠? 사천구백구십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와, 오천만 원 미만대로 내려왔습니다. 심지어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차 내부 시트도 너무 이쁩니다. 저랑 같이 빨리 이 멋있는 차 꼼꼼히 보러 가시죠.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전면 정말 마치 상어 한 마리를 보는 듯한 디자인입니다. 정말 날카롭고 세련됐죠? 심지어 네, 세로 그릴까지 적용돼 있고 가운데 딱 벤츠마크 위엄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었는데 휘발유 차량이라 굉장히 조용하고요. 자, 그리고 영상에도 올라갈 겁니다. 시동을 걸면 웰컴 애니메이션이 반겨주고 있고, 심지어 팔십사 개의 multi-beam 헤드라이트가 정말 강렬하고 밝게 나오고 있습니다. 외관 색상은 selenite gray 색상이고요. 색상도 네, 무난하지 않고 너무 깔끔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고요. 와, 운전석 쪽에 보이는 외관 기스는 없습니다. 자, 휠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휠 이십 인치 벤츠 마차휠 들어가고요. 아하, 이 부분에 휠 기스는 조금 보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이 부분은 저희가 오시기 전에 복원을 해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뒤쪽 와봤습니다. 아하, 엉덩이 부분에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정말 깔끔한 디자인 CLS 사오공 포매틱 확인되고 있고요. 벤츠 모양 위에 눌러주시면 전동 트렁크 아주 빠르게 잘 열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보조석 쪽에 휠은 기스가 없네요. 오히려 운전석 쪽에만 있고, 그리고 보조석 쪽에 앞문 뒷문, 뭐 앞 휀다 쪽에 와, 기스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저랑 내부로 들어가시죠. 이 열 한번 보겠습니다. 문 열자마자 frameless door 들어가고요. 뒷자리는 열선 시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상 모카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한번 찍어주십시오. 이 열 컨디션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열에서 바라본 일 열 전체적인 디자인입니다. 와, 벤츠 디자인 깡패답게 정말 ambient light 은은하게 잘 나오고 너무 이쁘네요. 네, 일 열 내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찍어주시면 이 블랙하고 브라운의 조합 굉장히 이쁘고요. 그리고 문을 열면 일단 메르세데스 벤츠 도어 scuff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가죽 상태 굉장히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보조석 시트 컨디션, 와, 아무도 안 태운 것 같은 최상급. 그리고 운전석 시트 컨디션까지 진짜 준세차급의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파가죽 시트가 반겨주는 일 열로 들어와서 내부 옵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드 미러 쪽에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들어가고요. 벤츠 디자인만의 특유한 디자인, 도어 트림 쪽에 전동 시트 조절할 수 있고 메모리 시트 총 세 개까지 가능합니다. 운전석, 네, 열선, 통풍 다 들어가고요. 부메스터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갑니다. 자, 핸들 부분 찍어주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핸들을 왼쪽으로 좀 틀어주시면은 이쪽 부분에 핸들 열선 그리고 스티어링 휠 전동식으로 포지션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만의 특유한 디자인인 column식 기어 들어가고 있고요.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 시안성 굉장히 좋고, 네, 그리고 에이치유디 화질도 굉장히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순정 내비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랑 쫙 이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로 굉장히 화질 잘 나오고 있고요. 벤츠 정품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 키 두고 있고요. 끝으로 네, armrest 양문형으로 잘 열립니다. 선루프 한번 개방해 보겠습니다. 와, 반응 빠르고 작동 잘하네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이쁜 디자인인 이 씨엘에스를 오천만 원 미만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디에서요? 자꾸 강조드리지만 포카리 중고차를 통해서만 그렇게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저희들은 이렇게 깨끗하고 멋있는 차 천삼백 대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곧 홈페이지도 개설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시죠? 지금 좋아요, 구독만 해주셔도 저희가 차량 가격 십만 원 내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십시오. 다음에 더 멋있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포카리 중고차의 박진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맑고 깨끗한 포카리 중고차 꿈에는 포카리 중고차 보이는 그대로 포카리 중고차.